김장철을 앞두고 배추 가격이 전년에 비해 2배 가까이 상승하면서 정부가 물량 2,900톤을 방출해 가격 안정화에 나섰지만 가을 배추가 본격 출하되는 11월까지는 장바구니 물가 부담이 이어질 전망이다. 23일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농산물유통정보에 따르면 지난 20일 기준 배추 그물망 3포기당 가격은 평균 16,000원으로 지난해 9,560원 대비 1.6배 올랐다. 올해 평균의 1.9배에 달하는 가격이다. 배추는 봄, 여름, 가을, 겨울 3호작으로 재배되는 채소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가을 배추가 본격적으로 출하되는 이번 달 하순부터 가격이 진정될 것이란 설명이지만 전년에 비해 2배로 무거워진 장바구니 물가가 얼마나 진정될지 미지수다. 배추값이 급등하자 정부 여당은 전일 고위당정회의를 열어 2,900톤 상당의 정부 물량을 방출해 수급 불안을 안정화시키기로 했다. 아울러 김장 부재료 중에서도 생강, 대파 등 가격 상승 정도가 크고 소비가 많은 품목은 납품 단가 지원을 통해 가격 안정을 유도한다. 특히 올해는 소금값이 가장 큰 변수다. 일본 후쿠시마 발전소 오염처리수 방류 영향으로 지난해 대비 27% 가격이 급등한 상황이다. 또 장마 이후에도 태풍과 폭우가 지속되면서 작년 대비 생산량이 감소한 상황이어서 절임 배추 가격이 예년보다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해양수산부는 이달 말부터 정부 비축 해 천일염 1000톤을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에 공급해 소비자가 50% 이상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할 방침이다. 동시에 정부 비축 물량을 김치 가공업체에도 공급하고 필요할 경우 수입산 천일염도 비축해 안전검사를 진행한 후 공급하는 방안도 추진한다. 정부는 오는 11월 생산되는 가을 배추 출하량이 전년에 비해 늘어날 것을 기대하고 있다. 농림부 관계자는 가을 배추 전체 재배 면적은 평년 대비 2.6% 많은 13,856헥타르로 수급이 안정적일 것이라며 김장재료 수급 안정 대책을 10월 말까지 마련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